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TV입니다. 오늘도 좋은 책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짜잔, 돈의 시나리오라는 김종봉 대표님이 쓰신 책이고요. <clears throat> 내용이 좋아서 제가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김종봉 대표님은 여러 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분 중에 한 분이고요. 15년차 전업 투자자시고, 그리고 이분은 지금 35살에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산운용 그 법인을 지금 담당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KB자산관리 법인으로 지금 운영 중이시고 또 자문을 또 받고 있다고 합니다. 내용을 제가 보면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즐겨 쓰는 말이 있는데 모르고 얻은 수익만큼 위험한 게 없다고 합니다. 내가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땄는데 왜 딴지를 몰라요. 예, 이유를 모르면 이게 왜 위험하냐. 내가 잘하는 줄 착각한다고 해요. 그래서 더 많은 돈을 아무 이유 없이 이상한 종목을 산다는 거예요. 요번에 찍어가지고 맞았는데 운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요번에도 또 다른 종목을 찍어서 산다고 하면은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게 김종봉 대표의 지론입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수익이 나는 것을 경계하라는 15년차 전업 투자자의 고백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 말을 해요. 소설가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에서 그 개미와 여러 가지 책을 쓴 작가가 있는데 유명한 작가죠. 이분이 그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이냐 물어봤더니 남을 위해서 인생을 산 사람이 불행한 사람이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하는데 자신의 삶에 투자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공부라던가 주식 투자라던가 나를 발전시키는 일을 하지 않고 남의 일만 하다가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런 불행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남을 위해서도 살아야 되지만 나의 발전과 나의 삶을 위해서도 살아야 된다는 게 이 대표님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투자란 시간과 정성을 들이는 행위라고 해요. 그래서 돈의 시나리오는 투자자가 시간과 정성을 써서 100가지의 부자들에게는 100가지의 시나리오가 있다는 게 김종봉 대표님의 이야기입니다.
또 주린이라는 뜻이 많이 나오는데 주식은 주식 플러스 어린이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의 초자를 주린이라고 얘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음 이야기가 주린이들한테 이제 뭐 교훈적인 메시지인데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너한테만 알려주는 정보다. 그리고 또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라. 그리고 너에게만 특별한 알려주는 정보다. 이런 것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급 정보는 일반인들에게 흘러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미끼기 때문에 개미들이 그것을 샀다가 나중에 이제 폭락하면은 완전 손실을 깡통 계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너만 알고 있어, 이런 정보들은 절대 믿지 말라는 게 이분 김종봉 대표님의 지론입니다. 네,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정확한 거는 뭐냐면 김종봉 대표님이 얘기하는 게 지수를 얘기하고 있어요. 지수. 이제 코스피 지수, 나스닥 지수, 그리고 이런 지수가 뭐냐면 이 수천 개의 종목들이 이 코스피 200 지수 하면은 200개의 우수한 종목들을 평균을 내가지고 이 그래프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많이 내면 지수가 올라가고 수익이 떨어지면 지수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코스피 3000 지수 요즘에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고 있는데 이 지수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삼성전자를 원한다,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코스피 지수하고 비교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피 지수하고 삼성전자의 지수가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투자하는 종목이 더 좋아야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예, 다시 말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 코스피 지수와 그리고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그 종목의 지수와 비슷해야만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슷하지 않거나 떨어지게 되면은 이 재무제표라던가 뭐 PER, ROE, 자기 자본 비율 뭐 모든 것을 보기 전에 이미 떨어진다는 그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코스피 지수라던가 5년 동안, 3년 동안의 지수를 가만히 눈여겨볼 때 가장 그게 정확한 데이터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우상향하는 거, 계속적으로 발전하는 거, 뭐 현대자동차, 그리고 LG화학, 그리고 뭐 LG생활건강, 그리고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은 계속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하라는 거지, 어느 정도 발전이 멈춘 그런 지수와 반대적으로 가는 게 대표적인 게 한국전력, 전력회사를 얘기하고 있어요. 한국전력이 10년, 20년 주에는 상당히 좋은 주가였는데 지금은 계속 지수와 반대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찾아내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다음번이 뭐냐면 모든 욕망을 갖고 사려고 할 때 팔 수 있는 미덕을 가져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고 팔려고 할 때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져라. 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대중이 있는 곳에는 돈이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주식이 하라고 할 때는 이미 주식이 포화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주식을 끝났다, 이제 주식의 시장은 안 온다, 이런 하락시장에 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분의 지론은 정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전략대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절대 그렇게 못하죠. 한번 사면은 100% 이상 수익을 나야 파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한 30%만 수익을 나도 팔으라는 얘기예요. 이게 전업 투자자와 일반 투자자와 다른 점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투자자는 지수를 탐구하고 답을 찾으며 모든 사실의 마지막까지 의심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문에도 이 종목이 좋다고 얘기하고 있고 뉴스에도 좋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좋을 확률이 높은데 의심하라는 얘기예요. 의심. 의심하는 것이 그래서 계속 확실성을 그 팩트를 찾아내기 위해서 계속 의심하고 연구하다 보면은 실체가 정말 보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을 찾아가지고 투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말만 듣고 투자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신문을 보고 내가 뉴스를 보고 생각을 하고 또 마트에 갔을 때 이 음식이 정말 잘 팔려요. 이 재료가 정말 잘 팔려요. 그런 거를 자꾸 고민하라는 얘기예요. 네네. 재밌죠? 네네. 김 작가 철인의 TV 마법의 공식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